삼촌 조금만 의지를, 의지를 보여주세요. 마지막 오 초. 오, 사, 사, 이, 그만. 자, 머리 위로서 자리로 출발.
노랑이네.
노란색이 어쩔 수 없이 많네요.
노랑이네, 노랑.
자, 그래서 오늘의 승리는 제가 최종 우승은 노란팀. 자, 지금부터는요 부모님과 아이와 같이요 아까처럼 색깔판을 모아서 저에게 조금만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아, 고맙습니다. 자, 이쪽 앞쪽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도윤아. 다리마.
자, 우리 부모님은요 아까 그 자리에, 아까 그 자리에 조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마워요. 이제 이제 끝나면 되죠.